자, 유월 이십일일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일 분입니다. 자, 이제 장 종료됐고 펩트론 이백삼십삼 번째 영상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네, 하락세가 유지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이제 또 미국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또 미국 증시의 방향성이 다음 주 월요일 우리나라 증시의 방향성을 또 결정해 줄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 상승이죠. 사만 구백 원까지 올라왔는데 밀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만 구천오백 원, 그죠? 자, 얼마나 잘 잡아드렸습니까? 삼만 칠천오백 원 일 차 조정 가격 잡아드렸는데 이탈 나온 이후에 빠른 속도로 회복을 시켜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 고점에서 오늘도 개인들은 사드렸습니다. 그동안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을 보통 하루에 평균적으로 이백 명 조금 넘게 보고 계시거든요. 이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펩트론 투자하시는 분들 진짜 제 영상 보셨으면은 아마 요 구간에서 다 매수하시고 지금 수익권으로 전환이 됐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습니다. 자, 시간에서 이제 또 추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최종 이제 마무리가 잘 돼줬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것은 바로 요거예요. 그죠? 뭐 루프원도 있습니다만 이건 이제 안정적인 매출처가 확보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지금 뭐 일본 제약사와 또 비밀 계약이, 유지 계약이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사실상 안정적인 매출처가 확보가 됐다라고 보는 것이고, 뭐 시장 규모 자체가 한 이조 규모 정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간, 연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안정적인 매출처가 확보됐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인 것이고, 앞으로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미국 당뇨병 학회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제 펩트론에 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것이냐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주 일 회 맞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맞게 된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지금 의약품들 뭐 정맥주사용으로 나온 것들이 피하 주사로 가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 주 일 회에서 월 일 회로 간다라는 거죠. 약물을 이제 효과를 오랫동안 지속시켜 줄 수 있는 플랫폼 역시도 주목을 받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만 치료제도 비만 치료제지만 앞으로 또 다양한 의약품들 역시도 이 약물 효능을 장기적으로 유지를 시켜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펩트론과의 손을 잡아야겠죠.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요 부분이니까 이제 일라이 릴리가 될 것이냐, 뭐 노보노 디스크가 될 것이냐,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일단 지금 뭐 가계약 약정서가 수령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 본 계약으로 넘어갈 수 있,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비만 약 시장은 앞으로 점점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지금 뭐 비만약 시장 백칠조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데 애초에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조 원, 이천삼십삼 년까지 이백조 원 시장입니다. 비만 인구는 지금 꾸준하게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비만은 치료가 돼야 돼요. 이제는 비만은 질병이다라는 겁니다. 옛날에 뭐 천구백구십 년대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비만은 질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뚱뚱한 사람들 이제 그 뭐 보호하기 위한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질병이에요, 질병. 질병이라고 인정을 받은 거고 이제는 치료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비만으로 인해서 많은 질병에 더 노출이 되고 환자들이 더 많아지면 앞으로 이제 국가 경제 역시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는 치료가 돼야 되는 질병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기대를 하면서 정말 이 본 계약에 대한 공시 소식만 들려와 준다면 펩트론은 충분히 일 차 목표가 오만 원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제 금리 인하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좀 이런 모멘텀들을 생각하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주 이제 유월 마지막 주죠. 급등주 수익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잡으셔서 상한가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요, 예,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네, 참여 가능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 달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이제 이번 주도 오늘이 마지막이고 다음 주 네, 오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종목 세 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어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세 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 내가 아직도 손실 중이고 나는 손실 복구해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단타 매매, 단기 수익 종목 가능하신 분들 함께 대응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돈 벌고 싶다, 수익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했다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돼요. 매일같이 지원해 드리고 있고, 자, 먼저 상한가 검색기인데요. 자, 이거 돈 주고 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돈 주고 사지 마시고 무료로 드리니까 하루에 뭐 두, 두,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포착되거든요. 네, 받아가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상한가라고 문자 한 번씩 포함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 초대해드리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제가 매일 오전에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거든요. 유월 이십일일 오늘 오전에 재룡산업 그리고 대원전선 이렇게 공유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소통방에 들어오셔도 확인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문자 메시지로도 한 번 더 보내드립니다. 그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재룡산업, 대원전선 이렇게 이제 보내드렸어요. 자, 이 두 종목은요, 제가 또 꾸준하게 영상을 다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쵸? 대원전선도 마찬가지고 재룡산업도 마찬가지. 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일같이 영상으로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재룡산업은 칠천칠백 원 이하, 대원전선은 삼천오백 원 이하. 네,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주가를 잠깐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거는 세명전기고 대원전선부터 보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오늘 장 시작 전에 삼천오백 원 지지선 이하에서 시작했죠? 네, 매수가 됐고 최고 십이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쭉 상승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이 완료됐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제 재룡산업인데 오늘 재룡산업이 가장 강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오늘 칠천칠백 원 이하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죠? 네, 칠천육백십 원까지 빠졌으니까 매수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장 시작하고 쭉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장중에 최고 이십삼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한 종목에서 십 퍼센트, 한 종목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또 오늘 역시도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여전히 내가 고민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서 매일같이 꾸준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식 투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번 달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세 배의 종목 문자 남겨주셔서 꼭 잡으시고 다음 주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마지막 주 네, 급등주 준비해놨으니까 급등주라고 주저하지 마시고 네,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주가로 돌아와서 제가 일 차 조정 가격을 삼만 칠천오백 원으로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그죠? 이탈 나오고 빠르게 복귀시켜 줬습니다. 자, 그래서 애초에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보면서 이 사이 구간 분할 매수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쵸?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단기간 수익 구간에 올라왔으니까 사만 원 돌파하고 다시 한번 전고점 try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되겠고, 돌파 못하고 사만 원 저항 맞고 빠져버리면 한번 수익 실현하세요. 아시겠죠? 내려오면 다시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렇게 가는 추세가 지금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사만 원 선을 좀 잘 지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추세의 상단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럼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조-, 저항 맞고 다시 빠지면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일 차 공략하시고, 혹여라도 추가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그냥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생각하시면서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하세요. 어정쩡하게 뭐 삼만 육천 원, 삼만 오천 원 이 구간에 하지 마시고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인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의견 드리면서 다음 주 한번 또 지켜볼게요. 자, 지난번에 이제 유럽연합이 금리 인하를 하고 이제 캐나다 역시도 금리 인하를 하면서, 자, 이번 달 이십 일 네, 영국 이제 기준금리 발표 있었는데 인하를 좀 기대했으나 예, 동결을 했습니다. 동결을 했어요. 그래서 하반기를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고, 뭐 결국에는 이제 미국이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 금리 인하 한 차례는 시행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미국의 마이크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함께 에이치비엠 삼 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고요. 다음 주에 금요일 미국의 오월 피씨이 발표가 있습니다. 연준에서 가장 눈여겨보는 지표이기 때문에 다음 주 마지막 금요일 예상치보다 하회할 것인지, 그렇게 된다면 하반기 금리 인하는 더욱더 탄력을 받게 될 거다라는 거죠. 지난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뭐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소매 판매 지수, 이게 다 이제 예상치를 하회했거든요. 그래서 이, 이 피씨이 지수 역시도 하회한다면 하반기 금리 인하는 더욱더 탄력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자, 다음 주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십일월 미국 대선인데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 일 차 토론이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또 앞으로의 어떤 또 이제 뭐 지지율이라든지 그리고 산업의 어떤 방향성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기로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역시도 네, 잘 대응을 해야 되고요. 이제 앞으로 구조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뭐 금투세 참 논란이 많은데 저는 폐지를 하던지 유예를 하던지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원칙대로 내년에 시행하면 아 진짜 시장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결국에는 구조적인 개선과 함께 제도적 개선과 함께 시장의 어떤 경쟁력을 갖추고 나서 이거를 도입하든지 시행하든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공매도 역시도 내년 삼월까지 금지 조치가 이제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한 제도적 개선과 구조적 개선이 함께 한다면 하반기 이제 금리 인하와 함께 내년 역시도 금리 인하 탄력을 받아주면서 증시는 꾸준하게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미리 준비해야 되고요. 하반기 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항상 단기 수익 종목들 열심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 넉넉하게 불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저가 매수 해야죠. 저가 매수 잘 해놓고 우리가 하반기로 넘어가야 됩니다. 자, 우리 모두가 긍정적인 하반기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잡으셔야 되니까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탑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